자, 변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먼저 자, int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건 이제 자료형이라고 해요. 자료형은 뒤쪽에서 다시 한번 다루게 될 건데 어, 간단하게 int라고 하는 놈은 integer라는 뜻하고 똑같아요. Integer. 자, integer라는 말은 정수라는 의미가 됩니다. Integer는 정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줄여가지고 int예요. 정수니까 자, 숫자의 범위는 뭐야? 마이너스 아니면 영 아니면 양수, 이렇게 세 가지를 정수라고 얘기하죠. 소수점이 없는 놈을 정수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러한 것은 무슨 의미가 되느냐? 자, 데이터 자체가 정수의 타입을 가지고 있다. 정수 형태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int x라고 이렇게 쓰게 되면 자, 얘는 무슨 의미? 무슨 의미? 자, 변수라는 x에 정수를 저장할 수 있다. 자, 이런 뜻이 돼요. 자, 변수 x에 정수를 저장할 수 있다. 거꾸로 얘기하면 x라는 어떤 변수를 만들었는데 이 x라는 변수에는 정수가 들어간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이러한 놈을 뭐라고 하느냐? 이런 것을 선언이라고 얘기합니다. 영문에서는 declaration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선언이라고 얘기를 한다. 자, 그리고 나서 x는 예를 들어 가지고 오십오. 자, 이렇게 썼어요. x는 오십오. 그러면 얘는 무슨 의미가 되느냐? 자, 변수 x에 정수 오십오를 대입한다. 자, 이런 뜻이 됩니다. 변수 x에 정수 오십오를 대입한다. 자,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얘를 할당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할당은 뭔가를 주는 거죠. 그죠? 채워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오십오라는 이러한 숫자를 x라는 것에다가 넣어주는 그러한 작업 순서가 바로 할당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하나가 더 있어요. 지금 두 줄에 걸쳐서 이렇게 썼어요. 그죠? 두 줄에 걸쳐 썼어요. 이것을 한 줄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int y는 백. 자, 이렇게 썼어요. 그럼 의미를 보자. 자, 의미를 보자. 이건 무슨 뜻이에요? 자, 얘의 의미.
먼저 int y를 먼저 보니까 변수 뭐를 만들자? 변수 y, 그죠? 변수 y에 무엇을 저장할 수 있다? 정수를 저장할 수 있다. 와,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거 아직 쓰지 마세요. 이거는 변수 y에 무엇을 백을 대입한다죠. 이거 두 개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자, 요 놈을 뭐라고 하느냐? 정수형 변수. 자, y를 선언하고, 지금 y 만들어내는 과정이 선언이죠. 그죠? 왼쪽에 있는 부분 선언하고 이 변수 y에 백을 할당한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얘를 초기화라고 얘기를 해요. 자, 세 가지 배웠어요. 선언과 할당과 초기화라는 용어를 배웠습니다. 선언과 할당과 초기화를 배웠어요. 그러면 이 세 가지는 어떠한 차이점이 있느냐라고 하는 건데, 일단 변수에 대한 개념부터 보자고요. 자, 변수를 이제 variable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변수는 변할 수 있는 수입니다. 가변이란 뜻이에요. 변할 수 있다. 어떠한 값을 집어넣는데 그 집어넣은 값을 바꿀 수 있는 게 바로 변수가 돼요. 그러면 가장 간단하게 자, 요러한 상자가 있습니다. 요러한 상자가 바로 변수가 돼요. 자, 이 상자에 이름을 붙여줘. 상자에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 내 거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labeling X 이렇게 했어요. 똑같은 상자이면은 구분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이름 붙이죠. 그죠? 자, 택배 받을 때 물건에 붙어 있죠. 그죠? 맞죠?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사람한테 보낼 거야 라고 알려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선언이에요. 얘가 나는 이러한 새로운 하나의 박스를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X라는 라벨을 붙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넣어주는데, 여기에 넣을 이 박스의 크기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 박스의 크기는 정수가 들어갈 만한 크기예요. 여러 가지 크기의 박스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int 형태, int 크기만큼의 박스를 마련해서 X라고 이름을 붙여줄 거야. 자, 여기에다가 이제 오십오라는 정수 숫자를 넣어줍니다. 당연히 들어갈 수 있겠죠? 어, 요렇게 집어넣으면 이것을 할당이라고 얘기를 해요. 순서대로 이 과정을 한 번에 한단 말이야. 공정에 의해서 박스를 하나 딱 놓고 물건을 집어넣고 포장을 딱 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택배 주소까지 딱 붙였어.
일괄적으로 싹싹 했죠? 이걸 뭐라고 한다? 초기화라고 한다. 한 번에 다 하는 과정을 초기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선언과 할당과 초기화예요. 조금 더 난이도 있게 얘기를 하자면 컴퓨터에는 기본적으로 씨피유라는 것이 있고요. 컴퓨터에는 씨피유라는 놈이 있어요. 자, 이 씨피유의 주 역할은 연산이에요. 주 역할은 연산이에요. 그럼 연산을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계속 보내고 받아야 되는데 보통 데이터가 저장되는 곳은 어디죠? 데이터가 저장되는 곳 하드디스크죠? 그죠? 저장되어 있는 하드디스크에 저장되어 있는 내용을 씨피유로 보내야 되는데 씨피유는 무진장 빨라요. 그냥 빠른 게 아니라 그냥 무진장 빨라요. 자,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의 속도를 보게 되면 컴퓨터의 속도는 컨트 어, 시스템 등록 정보 들어가면 되죠. 윈도우 키 누른 상태에서 자, 무엇을 누르면 포즈 키를 누르게 되면 자, 시스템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시스템에 보면은 속도가 나와요. 자, 속도를 보니까 삼 점 오 기가헤르츠라고 나와. 여기에 삼 점 오 기가헤르츠라고 나오죠? 어, 헤르츠는 진동수, 주파수의 단위예요. 그죠? 맞아요? 자, 기가가 붙었습니다. 기가는 억이에요. 억. 그러면 얘가 진동을 할 때 어떻게 진동을 하느냐? 연산을 하게 되는데 어, 컴퓨터는 영 아니면 일이라 그랬죠? 영 아니면 일, 이 두 개로만 진동을 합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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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신호 주는 거야. 그러면 요렇게 영, 일, 영, 일 반복을 초당 삼십오억 번을 합니다. 속도 감이 안 오니까 제가 가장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워드를 칠 때 일 초에 삼십오억 타 치면 컴퓨터 속도하고 빨라져 똑같아요. 간단하죠? 어, 일 초에 삼십오억 타 치면 돼요. 분당으로 계산하려면은 육십 곱하면 되지? 그죠? 그러면은 컴퓨터 연산 속도하고 동일하게 된다. 근데 얘는 듀얼 코어예요. 그러니까 이 삼 점 오 기가짜리가 두 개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겁나 빠르다. 근데 하드디스크는 상대적으로 느립니다. 이 속도를 못 쫓아가요. 그래서 만들어낸 하드웨어가 무엇이냐? 바로 램이라고 하는 메모리가 있어요. 뭐 보통 디디알 투, 디디알 쓰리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 자, 메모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기다랗게 초록색의 기다란 판이에요. 여기 칩들 들어가 있고 반도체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게 중간 과정을 거쳐요. 여기에. 그러니까 데이터 하드디스크에서 임시로 메모리에다가 데이터를 올려줘요. 그리고 이 램에서 다시 내부 버스를 이용해서 씨피유로 보내줍니다.
그 우리가 변수를 만들어주게 되면은 바로 메모리의 공간을 잡는 거야. 이 메모리에 한 칸을 보통 이제 일 바이트 단위로 잡아요. 그러면 int라고 하는 놈의 공간을 이렇게 잡는 거야. 나 이거 쓸 거야 라고. 그러니까 x가 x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나서 나 이거 쓸 거야. 그래서 요만큼의 공간을 받고 요만큼의 공간을 마련해 줘 라고 하는 게 선언이 돼요. 이게 메모리에서 나 쓸 거야 라고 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어, 너 쓸 거니까 이제 내가 자리를 마련해 줄게. 네가 써 라고 하겠죠. 그래서 자리가 만들어지면서 여기에 숫자 오십오가 이렇게 쏙 들어가요. 물론 요 위치는 x라는 변수가 되겠죠. 이름 붙이기를. 그럼 요렇게 된 게 바로 뭐가 되느냐? 자리 만들었으니까 들어갔다, 할당이라고 합니다. 선언과 할당이에요. 자, 메모리의 기점에서, 하드웨어의 기점에서는 이런 식으로 선언이 되고 할당이 됩니다. 실제로. 됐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고요. 그냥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 뭐 하나의 빈 컵이다, 하나의 빈 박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또 다른 특징은 뭐가 있냐면 어, 이렇게 변수의 자리를 만들어 줬어요. 얘가 x래. 얘가 x래요. 여기에다가 물건을 담았어요. 오십오라는 물건을 담았는데 알고 보니까 잘못 담은 거야. 그래서 이 오십오를 빼고 육십육을 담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담을 수 있어요, 없어요? 담을 수 있죠. 그죠? 따라서 이 안에 들어가는 값은 변할 수가 있다. 그래서 얘네들을 뭐라고 하느냐? 변수라고 얘기합니다. 변할 수 있는 수. 안에다가 뭔가를 집어넣게 되면 그 이전 값은 지워져요. 자, 이 개념 상당히 중요합니다. 변수는 이제부터 우리 과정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도 계속 쓰게 되는 내용이에요. 자, 변수를 봤으니까 얘네들을 이제 써먹어 봐야겠죠? 지금 현재 x라는 변수에는 얼마가 들어가 있고? 오십오가 들어가 있고 y라는 변수에는 얼마가 들어가 있다? 어, 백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얘네들을 연산을 한번 해보자. 연산해서 출력을 하기 위해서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자, 뭘 하자? x랑 자, y랑 더해서 한번 출력을 해보자. 했더니만 어우 예상대로 x 숫자이고 y도 숫자이니까 자, 두 개 전부 얼마가 나왔다? 백오십오가 나오더라.
자, 그런데 나는 지금 내가 코딩을 했으니까 x가 오십오이고 y가 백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근데 단순히 결과만을 보는 사람들은 이게 왜 백오십오라는 게 나온지 알 수가 있다 없다? 알 수가 없다는 얘기죠. 따라서 여기에다가 이제 첨가를 해줘야 돼요. 자, x와 y의 합은 얼마입니다. 백오십오입니다. 자, 이렇게 연산이 되어서 나올 수 있도록 자, 아래쪽에다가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만들어 보세요. 먼저 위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그냥 고치면 좀 편하겠지만 여러분들 보기 쉽게 자, 하나씩 한번 볼게요. 여기에다가 내가 문장을 넣어주고 싶은 거야. 그죠? 문장을 넣어주려면 일단 생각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야? 큰 따옴표가 들어가야 되죠. 큰 따옴표가 들어갔으면 그 뒤에 있는 거라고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더하기가 들어가야 돼요. 그죠? 그리고 이 안에다가 내가 문장을 넣어줄 수 있겠죠. x와 간단하게 y의 합은 이런 문장을 넣을 수가 있겠죠? 맞아요?
예.
근데 자, 이렇게 쓴 게 제대로 쓴 거예요? 이렇게 쓰면 제대로 쓴 게 아니에요. 그쵸? 맞아요? 왜? 아까 얘기했듯이 오십오가 뭘로 바뀐다? 문자로 바뀌고 y도 뭘로 바뀐다? 문자로 바뀐다. 따라서 얘랑 얘랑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또 얘를 추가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얼토당토 않게 x와 y의 합은 오만 오천백이라는 값이 이상한 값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에 한 번에 더 수정을 거쳐야 되는데 바로 숫자에 해당하는 여기 x 더하기 y 부분을 뭘로 하자? 괄호로 묶어주자. 이렇게 하면은 어 이제 제대로 x와 y의 합은 백오십오 정확하게 나오죠? 정확하게 나오나요?
예.
어 근데 이제 보면은 여기에서 어 보니까 x하고 y의 합은 백오십오 너무 말이 짧아. 뒤에다가 이왕 한글을 추가됐으니까 뒤에다가 입니다라는 말까지 써준다면 훨씬 더 보기가 좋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내용을 자, 추가를 합니다. 뭐라고 추가해야 돼요? 문자 연결할 거니까 마찬가지로 무엇을 이용해서 더하기를 이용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큰 따옴표 이용해서 입니다 라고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 결과는 뒤에 x와 y의 합은 백오십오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나올 거예요. 자, 계속해서 지금 우리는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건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업데이트죠. 그죠? 내용에 살짝 추가된 거. 내가 지금 백오십오라고 하는 놈을 강조를 하고 싶어. 요 부분만 강조를 하고 싶으니까는 뭔가 좀 이렇게 딱 블럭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괄호로 숫자 부분이 좀 강조되게 보이도록 하겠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대괄호를 붙이는 게 아니라 요 뒤에다가 이렇게 대괄호를 붙여주면 되겠죠. 그러면 숫자 앞에 대괄호가 열린 게 붙을 것이고, 마찬가지로 입니다 있는 곳에도 이렇게 대괄호를 붙여준다면 그러면 출력 결과는 백오십오가 이렇게 대괄호로 묶여서 나올 거란 얘기예요. 더하기라고 하는 문자열 연결 연산자를 이해하지 못하면 이건 생각을 못해요. 기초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이제 하나의 완성된 프로그램이 됐습니다. 그쵸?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있어. X가 얼만지 Y가 얼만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가 없단 얘기예요. 그럼 이왕이면 X값과 Y값도 알려주면 너무 좋겠다, 야, 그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을 합니다. X는 얼마였죠? 오십오였어요. Y는 얼마였죠? 백이었어요. 그러니까 아, 나는 이렇게 계량을 하면 되겠구나. X가 얼마였으니까 오십오였으니까 Y는 얼마였으니까 백이었으니까 그래서 오십오와 백의 합은 백오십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가능하겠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어, 오십오랑 백의 합은 백오십오다 라는 것까지 우리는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프로그램의 변수가 바뀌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아직 쓰지 마세요. 자, X가 오십오가 아니라 육십오로 바뀐 거야. 그러면 얘를 바꿨기 때문에 결과값은 얼마로 나와요? 백육십오가 나오겠죠. 하지만 실제 출력되는 걸 보니까는 문제는 뭐라고 나와? 오십오와 백의 합은 백육십오라고 나와요. 말도 안 되는 얘기지? 맞아요.
예.
따라서 모두 바꿔줘야 돼. 맨 뒤에 있는 이 오십오라는 것도 육십오로 바꿔야 돼요. 그렇죠?
예.
그래야지 정상적이 되겠지. 근데 이 X가 육십오가 아니라 이제 구십오가 된 거야. 그러면 얘도 바꿔야 되네. 얘를 하나 바꿀 때마다 얘를 바꿔야 되죠. 또 Y까지 바뀌어. 그러면 얘도 바꿔야 되죠. 점점 어떻게 되느냐? 수정이 발생을 할 때 굉장히 귀찮은 게 생긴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이제 어 얘네들을 바꾸면 자동적으로 요것도 바뀌게 할 수 없을까? 라는 생각까지 이제 하게 되는 거죠.
내가 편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편한 방법을 선택하고자 이 부분을 뭘로 대체를 하면 된다. 바뀌는 건 뭐가 바뀌어? x라는 변수가 바뀌죠. 바뀌는 건 뭐가 바뀌어? y라는 변수가 바뀌죠. 그러니까 아, 요 자리에다가 뭘 넣어주자? x라는 변수를 써주는데 어디에다 써야 돼요? x는 변수값이니까 앞에다 써줘야 돼요. 앞에다 변수를 쓰고 나서 그 뒤에다가 더하기로 연산을 이렇게 딱 연결을 시켜버리게 되면 x와 백의 합은 이렇게 나오겠죠? x가 얼마? 지금 현재 육십오네, 그죠? 자, 일단 한번 되는지 안 되는지 실험을 해보자. 육십오와 백의 합은 백육십오 맞죠? 잘 나와요. 자, 육십오가 아니라 오십오로 바뀌었어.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오십오와 백의 합은 백오십오 맞죠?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잘 되니까 누구까지 바꿔주면 y까지 바꿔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 그래서 자, 이 y 부분을 개량을 한번 더하는 게 어떻게 해요? 요 부분 역시 y가 대체가 되는 거지? Y로 대체가 되면서 얘네들이 어떻게 묶여야 돼요? 요렇게 더하기 y 묶고 더하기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하면 x가 바뀌든 y가 바뀌든 항상 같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되죠? 결과에서 한, 한 줄을 그냥 띄우고 싶어. 그러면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한 다음에 괄호 열고 닫고 끝. 이렇게 해도 된다 그랬죠? 그죠? println이라는 method는 method는 매개 변수를 가지는데 생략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연속해서 자, 내용 정리 이제 변수에 대한 거를 간단하게 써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 변수라고 하는 놈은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자, 이름을 가집니다. 이게 첫 번째 특징이에요. 이름을 갖는다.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이름만 갖는 게 아니라 값도 갖습니다. 자, 값을 갖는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성은 이러한 값을, 값 자체를 수정할 수가 있어요.
자, 네 번째, 이러한 변수는 메모리라는 곳에, 즉 메모리는 램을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자, 메모리에 위치한다. 아. 자, 실제로 한글 변수명을 쓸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우리가 판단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정수형 int 해가지고 한글 변수 해가지고 말 그대로 진짜로 한글 변수예요. 그죠? 그래서 자, 일단 한글로 자, 변수명 선언했습니다. 한글 변수를 썼을 때 오류는 안 나요. 그죠? 오류는 안 났는데 지금 밑에 노란색에 밑줄이 이렇게 그어졌습니다. 이건 뭐냐면 주의예요. 주의. 요게 바로 뭐냐면 선언을 하고 나서 뭘 안 했어? 할당을 안 해줬어요. 안 썼단 얘기야. 그래서 마우스 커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뭐라고 나와요? The value of the local variable 한글 변수 is not used. 사용 안 됐다 그러는 거죠? 그죠? 지금까지는 쓸 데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annotation이 나오는데 만약에 진짜로 안 쓸 거면은 여기에 대해서 이 주의를 없애줄 필요도 있어요. 진짜로 안 쓸 거면. 물론 뭐 연습이니까 냅둬도 상관은 없는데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가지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클립스에서 제시해 주는 게 모든 지정 제거, 부작용 지정 유지, 그 다음에 annotation에 이제 추가하는 방법, 이런 방법이 있어요. 선택하면 에러는 없어져요. 어, 그런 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볼 거고요. 그러면 이제 할당을 해주자. 한글 변수에다가 자, 백이라는 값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요게 바로 이제 뭐예요? 변수에 얼마? 백을 할당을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할당까지 했습니다. 이제 써먹어 봐야겠죠? 자, 써먹어 보자. 한글 변수에 저장된 값을 한번 출력을 해 봅시다. 여기까지만 쓸까요?
자, 실행을 해보면 한글 변수에 저장된 값 해가지고 한글 변수를 그대로 써주니까 그 변수 안에 들어있는 값이 출력이 되죠. 어, 따라서 따라서 한글 변수 사용 가능하다. 그런데 잘 안 쓴다. 일단 어색해. 왠지 어색해요. 내 눈엔 어색해요. 여러분 눈엔 좋을지 몰라도. 근데 모든 개발자들 대부분이 한글 변수를 잘 안 써요. 표준화시키기 위해서. 근데 정말 모르겠다, 그런 경우에는 한글 변수 쓰세요. 쓰고 나서 변수를 여기 한 군데 쓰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쓸 거 아니야. 헷갈리면 일단 한글 변수를 쓴 다음에 나중에 이 한글 변수만 다른 걸로 바꿔치기 하면 돼요. 영문으로. 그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자, 이러한 변수명 작성 규칙 같은 경우에 다들 알고 있죠? 다들 알고 있죠? 아까 얘기했었죠? 자, 간단하게 보면은 변수명의 길이에는 제한이 없다. 그 다음에 underscore 또는 달러로 시작할 수 있다. 그 외에 특수문자 쓸 수 있다, 없다? 그 외에 특수문자 쓸 수 없다. 자, 연산자 쓸 수 없습니다. 연산자라고 하는 건 뭐냐면 변수 이름에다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거 못 써요. 이 연산자입니다. 변수명 이름에는 그런 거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런 것도 특수문자가 되는 거죠. 대소문자 구별한다. 숫자 시작 안 되죠? 그런데 중간에 숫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있다. 두 번째 글자부터 숫자 들어갑니다. 자, 키워드 사용할 수 없다. 키워드 외워야 되죠? 아니지. 키워드 외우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자, 중간에 공백, 즉 스페이스바 눌러서 띄어쓰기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마지막으로 한글 변수명 사용할 수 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하시고요. 어, 잠깐 쉬었다가 사 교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